삼 분 만에 세상을 읽어주는 삼 분 만에 세상 읽기 삼 분 칼럼입니다. 영화 카란디루는 천구백구십이 년 브라질 교도소 폭동 실화를, 실화를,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작품입니다. 이 세 평이 안 되는 방에 열여섯 명까지 밀어넣었습니다. 에이즈를 비롯한 치명적인 전염병에 재소자들이 무방비로 노출됐습니다. 칼과 파이프로 무장한 재소자들은 폭동을 일으켰고 군 병력이 투입되어 백십일 명의 재소자가 사망하는 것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교도소는 코로나 확산 조건에 밀집, 밀접, 밀폐, 삼 밀의 극한 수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작년 사월 엘살바도르의 한 교도소에는 재소자가 수백 명이 굴비 깨듯이 한자리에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뒷사람 얼굴이 앞사람 뒤통수에 닿을 정도였습니다. 마스크 없이 고개를 들고 가쁜 숨을 내쉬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코로나가 빠르게 번지지 않는다면 그게 기적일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각국에서는 재소자의 폭등이, 폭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교도소에서는 가족 면회를 금지한 것에 불만을 품고 간수들을 제압하고 옥상으로, 옥상으로 뛰쳐나와 리베르타, 자유를 외치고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선 재소자들이 약과 음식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이유로 재소자 사십칠 명이 사망하고 오십오 명이 다쳤습니다. 스리랑카에서도 재소자들이 교도소에 불을 질렀습니다. 탈옥을 시도한 이들도 있었습니다. 발포 명령으로 여덟 명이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서울 동, 동부구치소 코로나 확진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영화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최근 출소한 이들은 지옥과 같았다, 폭동 같은 상황이다라고 에, 교도소 안의 상황을 전했습니다. 역시 삼 밀의 이 분노가 아, 불러온 결과였습니다. 네 명이 쓰던 다섯 평 방에 아홉 명이 쓰고 있고 첫 확진자가 나오기 전에 마스크도 주지 않았으며 수용자들의 분노는 폭발했습니다. 같은 구치소 직원들에게 너희들 때문에 코로나가 걸렸다며 대들기 시작했고 직원들에게 코푼 휴지를 던지고 침도 뱉었습니다. 직원들은 수용자 사동에 들어오는 것을 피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부구치소는 법무부 소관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첫 확진자 발생 후 한 달이 넘어서야 송구하다는 사과를 했고 그동안 추 장관은 윤석열 검찰, 검찰총장 찍어내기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나 봅니다. 코로나는 우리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을 먼저 무너뜨린다고 하는데 도대체 뭘 하고 있었을까요?
재소자들의 확진자가 천 명이 넘어가도록 당국에서는 서로 싸우고 당파에 서로 헐뜯기에 너무 바쁘지 않았나요? 지난 일 년을 되돌아봅니다. 정부는 국민을 지켜야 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법무부는 재소자이긴 하지만 그 재소자를 관리하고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급기야는 대통령이 나서서 사과를 했습니다만 사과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빨리 이 사태를 수습해서 안정적인 상태로 되돌려 놓아야겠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바로 알기 바랍니다. 삼 분 칼럼이었습니다.